구체적 이행 시기 방법 계속 논의, 공동보도문 등 문서화는 못해. 종전선언 언급하며 압박도 31일 오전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열린 제9차 남북장성급 군사회담에 참석한 남측 수석대표인 김도균 소장이 북측 수석대표인 안익산 육군 중장과 악수하고 있다. 판문점 사진공동취재단 남북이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JSA 비무장화, 비무장지대, DMZ 내 6P15전 사자 유해 공동발굴과 시범적 GP, 전방초소, 철수에 대해 큰 틀의 공감대를 형성했다. 양측은 31일 판문점 남측 평화의 집에서 제9차 장성급 회담을 열고 이 같은 방안의 의견을 모았다고 국방부가 밝혔다. 지난달 14일 8차 회담 뒤 47일 만에 열린 이날 회담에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남측에 선 김도균 국방부 대북정책관, 육군 소장, 이 북측에선 안익산 육군 중장, 한국군의 소장급, 이 각각 수석대표로 참석했다. 남측 김 소장은 회담을 마친 뒤 가진 언론 브리핑에서 남북 양측이 판문점 JSA 비무장화와 DMZ 내 남북 공동유해 발굴, DMZ 내 상호 시범적 GP 철수 방안, 서해해 적대행위 중지 등에 대해 협의했다. 며 남과 북은 상기 조치들을 추진해나가는 데 있어서 큰 틀에서 견해 일치를 보았다. 고 밝혔다. 양측은 구체적 이행 시기와 방법에 대해 전통문과 실무 접촉을 통해 계속해서 논의하기로 했다. 이 같은 회담 결과를 도출한 것은 4.27 남북정상회담 결과 물인 판문점 선언에서 원론적으로 합의됐던 DMZ에서의 군사적 긴장 완화 목표를 실천 단계로 끌어올린 것으로 평가된다. 국방부 당국자는 남북이 공감대를 형성한 내용들을 한 번에 다 할 수는 없다. 며 시범적 GP 철수를 해보고 조금씩 영역을 넓혀 궁극적으로는 모든 GP를 철수시키는 목표 달성을 위한 출발에 공감대를 형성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남북은 그러나 이 같은 회담 결과를 공동보도문 등으로 문서화하지는 못했다. 오전 1:00시에 시작된 이날 회담이 오후 6시 36분에야 종료돼 공동보도문을 만들 시간적 여유가 없었던 데다 양측 모두 구체적 수준의 공식 합의문을 내기에는 아직 여건이 충분치 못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서해상 적대행 위 중지 방안과 관련해 국방부 관계자는 서해상에서의 사격훈련 중단과 한포해안포의 포구, 포문을 폐쇄하는 문제에 대해 협의했다고 밝혔다. 양측이 이에 대해 합의 수준의 공감대를 형성한 것은 아니나 일단 이 같은 목표를 두고 협의를 지속하는 데 대해선 이견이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다. 남측은 또 우리 국방부 주최로 9월 12일부터 14일까지 열리는 다자 안보회의인 서울안보대화 SDD의 북측 대표단을 파견해줄 것을 이날 회담을 통해 요청했다. 북측은 초청장을 상부에 보고해 대표단 참석 여부를 후 전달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다고 한다. 북측은 이날 회담 중 종전선언에 대한 남측 언론 보도를 언급해 눈길을 끌기도 했다. 북측 안중장은 전 전체회의 모두 발언에서 오늘 토론할 내용들을 한국 언론이 다 예평을 했던데 참 신통하다며 우리가 미국을 흔들다가 잘 안되니까 이번엔 남측을 흔들어 종전선언 문제를 추진하려 한다고 보도하는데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고 했다. 이는 북한이 최근 들어 종전선언을 서두르고 있다는 관측을 딱히 부정하지 않은 것으로 결국 종전선언을 위한 남측의 역할을 은근히 압박한 것으로 해석됐다. 판문점는 공동 취재단 조영빈 기자 people people @hankokilbo.